자, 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자, 우리 수도여고 영등포 같이 콜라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수업 이천십구 년 삼월 모의고사 이십 번 지문 다음 글의 주제로 적절한 것부터 정리할게요. 자, 어디부터 정리합니다. 자, 오른쪽에 단어 나와 있죠. 폼, 만들다, 형성하다고요. 어려울 거 없고, shell, 조개 껍질이고요. be made up of 형광펜. 자, 무엇으로 이루어지다, 구성되다입니다. 자, 얘를 바꿨으면 자, 무엇으로 구성되다죠. 무엇으로 구성되다라는 무슨 태? 수동태입니다. 그죠? 당연히 be 피피니까요. 구성되다니까. 자, 얘랑 같이 쓰는 거 총 몇 가지? 네 개 있습니다. 정말 많이 쓰입니다. 이것들은 같이 다 문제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하셔야 되고요. 뭐뭐 있을까요? 무엇으로 구성되다? Be made up of, be composed of. Compose가 구성하다죠. 그래서 composed. 그 다음 be comprised of. 전부 다 무엇으로 구성되다입니다. 근데 하나가 중요하죠. 누구? Consist of가 있죠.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 자, 전부 다 수동태니까 당연히 무엇으로 구성되다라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당연히 be 피피, be 피피, be 피피 다 수동태 쓰고 있죠. 근데 얘는 혼자 뭐예요, 지금? 능동태죠. 자, 얘는 이 자체로 여기 있는 consist of 이 자체로 수동의 의미를 내포하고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수동태 불가동사라고 하는데 얘는 요 자체로, 즉 능동태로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로 쓸 수 없어요. 수동태 쓸 수 없다는 거 반드시 정리하시고 시험에 잘 나옵니다. 같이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쓰이니까 네 가지 다 잘 쓰여요. 이거 무엇으로 구성되다. 자, 그 다음에 tiny 작은이고 all the way 멀리, 항상 내내 뭐 이런 뜻이죠. glacier, 자, glacier는 빙하입니다. 자, 그럼 본문 들어가 봅시다. 어떤 내용인지. 다음 글의 주제입니다. 자, 우리 주제는요 어떻게 찾아라 했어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자, 제일 중요한 거 주, 어떻게 알았어요? 주제 찾기는? 주제문은 세 가지가 반드시 들어가죠. 뭡니까? 독해 소재, 핵심어, 뉘앙스가 들어갑니다. 그 세 가지가 들어가죠. 네, 어서 오십시오.
저 이것 좀 자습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아, 놓고 오세요. 놓고 오세요. 놓고 오세요. 빨리 와, 들어.
아니
음, 여기 앉아. 어, 요거 주제문 잠깐 이십 번, 이십 번 같이 잠깐 이십사 번까지 잠깐 같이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초
자, 자, 그럼 주제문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을래? 주제문은 뭐 들어가야 된다 그랬니, 얘들아?
핵심만 아닌가?
맞습니다. 주제문은 뭐가 들어가야 돼? 세 가지 들어가지. 뭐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 독해 소재, 핵심어, 뉘앙스입니다. 독해 소재, 핵심어, 뉘앙스입니다. 이 세 가지 다 들어가죠. 반드시 이거 지-, 기억하셔야 되겠고, 독해 소재, 핵심어, 뉘앙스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앞에 있는 도입부에서 뭐 던져준다 그랬어? 독해 소재랑 핵심어 던져준다 그러죠. 반드시 독해 소재는 글의 대상이죠. 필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대상이고, 예를 들면 커피를 주면 커피, 커피에 뭐라고? 맛이냐, 향이냐, 그죠? 가격이냐, 유통과정이냐, 뭐 효능이냐 얘기하는 것 바로 핵심어고, 핵심어는 다른 말로 뭐예요? 분야죠. 즉 이 독해 소재에 대한 분야, 어떤 분야를 다룰 것인지를 정리하는 게 도입부 두 문장에서 반드시 던져줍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뉘앙스가 뭐예요?
글의 분위기죠. 즉 글의 분위기는 다른 말로 필자의 주장입니다. 즉 뭐하고 뭐? 긍정일까요? 아니면 부정일까요? 찬성일까요? 반대일까요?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얼른 앉으세요. 그죠? 어떤 부분을 다루고 있는지를 전달하는 것이 바로 뭐다? 주제문이었다.
학교 올래?
자, 그럼 도입부에서 이것들을 던져줍니다. 수업 시간 늦지 마십시오. 내신 대비이기 때문에 시간 맞춰서 일찍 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른 앉으시고. 자, 본문 바로 들어갈게요. 도입부 두 문제 잘 보세요. 자, while some sand is formed in oceans from things like shells and rocks, most sand is made up of tiny bits of rock that came all the way from the mountains 라고 했네요. 자, while 동그라미 콤마로 주자. while은 뜻이 몇 가지 있니?
누가
while은 뜻 몇 가지 있습니까? while은 뜻 몇 가지 있니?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뭐 하는 동안에가 있고요. 뭐뭐 하는 반면에, 뭐뭐에도
유명한 불구하고.
불구하고입니다. 영등포는 이십삼 번부터 들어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주제문 찾기 시리즈를 잠깐 정리하는 게 필요해서 같이 잠깐 정리합니다. 오케이? 같이 잠깐 들으세요. 이십삼 번까지 나갈 거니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영등포 겹치는 것부터 먼저 할 겁니다. 자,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반면에, 뭐뭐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뭐로 쓰였을까? 이럴 때는 여기 뭐로 쓰였을까? 보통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뭐 하는 반면의 의미로 가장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While some sand is formed. 자, is formed니까 또 수동태죠. 일부 모래는 구성되어집니다. In oceans. 가로 묶고 바다에서. From things 가로 묶고 전명구 전명구 가로 묶으세요. Like shells and rocks 가로 묶고 전명구 전명구 전명구입니다. 가로 묶으시고, 즉 바다에서 구성되어지고 어떤 것들로부터 구성되어지고 shells and rocks, shell은 조개고 rock은 바위죠. 즉 조개라던가 조개 껍질이라던가 바위 같은 것들로부터 이것들이 부서지면서 뭐가 만들어진다? 모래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모래라는 것이 구성되어지는 반면에 most sand is made up of tiny bits of rocks. 자, be made up of 밑줄 자, 뭐예요? Be made up of 아까 했죠, 그죠? 무엇으로 구성? 되다라는 거죠. 무엇으로 구성되다. 뭐로 구성되어져 있다? Tiny, 아주 조그만 bits of rocks, 아주 돌, 돌의 어떤 쪼가리들, 그런 것들로 구성되어져 있답니다. 자, that부터는 꺽쇠니 가로니? 꺽쇠야 가로야?
가로 가로 가로.
꺽쇠야 가로야? 가로로 묶어야 되겠네. 끝까지 가로로 묶고 앞에 있는 rocks of tiny bits of rocks, rock을 꾸며주겠죠. 뭐로 구성된다? Came all the way from the mountains. 산에서부터 내려온, 그죠? 산에서부터 계속 있었던 것들이 came, 모든 것이 굴러 내려온 거죠. 즉 산의 산맥에서부터 조그만 조각들이 계속해서 내려와가지고 그것들이 풍화작용이나 여러 가지 침식작용을 통해 가지고 뭐로 만들어진다? 모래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 글의 독해소재 뭐야? 모래입니다. 그리고 모래의 뭐예요? 구성 원인이죠. 모래가 어떻게 구성되는데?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모래가 어떻게 구성됩니까? 라는 걸 얘기하고 있네. 모래의 구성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글의 독해 소재는 모래의 구성 원리네요.
자, 그 다음 but 그러나 that trip can take thousands of years. 그러나 자, 보세요. 앞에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뭐에서부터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 나온다? 역접과 대조, 양보의 접속부터 나오죠. 그러나 that trip, 그러한 여행, 즉 산에서부터 조그만 돌들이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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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이게 모래가 될 때까지 그러한 여행, 그 즉 돌이 굴러 내려오는 그 과정은 can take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때 take는 시간이 걸리다죠. Glacier, 빙하, wind, 바람, and flowing water, flowing은 가로로 묶어주시고 뒤에 있는 water를 꾸며주죠. 흐르는 물, 그죠? 빙하라던가 바람이라던가 흐르는 물 같은 거에서 침식되고 이제 풍화작용이 되는 거죠. Help move, 그것들이 이동하는 데 도움을 주죠. 바람에 밀려오고 빙하에 쓸려오고, 그죠? 물에 따라서 흘러내려오고. 그래서 help move, 도와줍니다. 뭐 하는 걸? 이동하는 것을. The rocky bits along, 그 모래가 있는 그, 그 바위에 있는 그 쪼가리들이, 그 조각들이 흘러 move along 있죠. Move along은 흘러내려오다죠. 따라 흘러내려오다, 따라 움직이다, 따라 움직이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help 동그라미, move 동그라미. Help는 뭐야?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to move에서 to를 생략한 원형 부정 썼습니다. To move 대신에 move 써도 되고 to move 둘 다 됩니다. 자, 그래서 move along은 함께 움직이다, 따라서 움직이다고요. 컴마 with부터 끝까지 가로붙자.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위드 분석.
With 분사구문 정답입니다. 자, with 분사구문 물어보자. 자, 여기 봐. 동훈이, with 분사구문이 뭐야?
몰라요.
이 새끼 저렇게 깔끔하네. 정무, with 분사구문 뭐야?
With를 사용한 분사구문.
그, 그렇죠? 네. With를 사용한 분사구문이죠. 조만간 챔피언스리그 나가시겠어요? 어? 파리 생제르맹 나오셔요? 자, 네이마르 만나면 꼭 사인 좀 받아줘. 잘 봐. With 분사구문 뭐야? 물어보자.
채로.
Good job. 자, with 분사구문은 뭐였어요? 뭐뭐 한 채로라는 의미고, 잘 들어보니까 니들도 지금 우리 문법들 다 그대로 다 쓰이는 것들이니까. 자, 뭐뭐 한 채로니까 뭐예요? 이거 뭐뭐 한 채로의 의미로 쓰이고, 얘는 무슨 상황? 부대 상황으로 쓰인다 그랬죠?
어.
어떻게 쓰입니까? With 목적어 분사였어요. 그죠? With 목적어 분사의 구조로 쓰이고, 자, 우리 목적어 자리 뭐 들어가니? 목적어 자리 뭐 들어갑니까?
명사.
명사 들어가죠. With는 품사 뭔데?
형용사.
전치사죠. 자, 그러니까 얘 무슨 구? 그렇죠.
형용사.
전명구의 구조가 될 것이고, 그죠? 전명구죠, 전명구. 그 다음 분사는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
그렇죠. 형용사죠. 그러니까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뭐를 꾸며주다? 명사를 꾸며주겠네. 근데 분사는 모양이 몇 개입니까? 두 개이기 때문에 항상 뭘 봐라? 무슨 관계?
수식관계.
그렇죠. 항상 분사가 나오면 뭘 봐라? 수식 관계 보라고 그랬죠. 그럼 얘네 둘의 관계를 봐라. 얘네 둘의 수식 관계를 보고 능동일 때는, 그죠? 능동일 때는 뭘 써라?
아니,
그죠? 능동일 때는 ing를 쓰고, 둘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그죠?
피피.
pp, ed를 쓴다.
그죠? 그리고 기준이 누구야 그러면? 수식 관계의 기준은 누구야? 수식을 받는 애야? 아니면 수식을 당하는 애야?
명사.
받는 애죠. 그죠? 수식을 받는 명사가 기준이다. 그래서 명사를 보고 하는 입장이냐 아니면 당하는 입장이냐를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특히 신체 구조는 무조건 뭘 쓴다? 수동을 쓴다 그랬어요. 왜? 몸에 있는 모든 신체 구조는 능동, 수동. 왜? 모든 신체 구조는 뭐의 명령을 받는다?
네.
뇌의 명령을 받기 때문에 항상 수동으로 씁니다. 뭐만 빼고? 심장만 빼고. 자, 그래서 요건 뭐예요? 지금 with the tiny travelers getting smaller and smaller as they go. 자, with the tiny travelers, 그 조그만 여행객들. 자, 이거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자, travelers 주자. 여기에서 여행객이 누군데? 이 조그만 여행객이 누굽니까?
모래.
모래죠, 모래. 그지? Tiny travelers를 바꿔서 위에 있는 뭐예요? Sand야, sand. 이해돼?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과정이잖아. 지금 모래가 형성되는 과정이고 모래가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과정을 지금 설명하고 있으니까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빙하라든가 바람이라든가 또는 물에 흐르는 물의 도움을 받아서 밑에까지 바닥으로 흘러 내려오는 수천 년의 시간 동안 모래가 형성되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 조그만 여행객들이 getting smaller and smaller. 바위가 조그맣게 조그맣게 침식과 풍화작용을 거쳐서 조그마지겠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조그매지는 과정이니까 뭘 썼다? Getting smaller and smaller라고 썼죠. 그지? 점점 더 작아진다. 이때 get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뭐뭐 하게 되다라는 의미고요. 점점 더 작아지고 있습니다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getting이 뒤에 있는 뭘 꾸며주는 거야? Getting smaller and smaller 가로로 묶고 앞에 있는 travelers를 꾸며주겠지. 뭐만 채로? 그 조그만 조그만 그 조그만 아, 여행객들, 그 조그만 모래들이 점점 더 작아진 채로.
또한
오케이? 작아진 채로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그들이
저 그 여행, 어디서부터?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여행을 계속해서 이동하게 됩니다 라고 했네요. As 끊어주시고 as 뒤에 주어 동사 있지. 그럼 이 as는 접속사야, 저, 전치사야?
접속사.
접속사네. 그럼 뭐야 이때 as는?
어,
As가 접속사 지금 또 몇 가지로 쓰여? 오 플러스 일이지.
네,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에, 뭐뭐 하면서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함에 따라서. 그 다음 뭐뭐처럼 뭐뭐로서, 그 다음 뭐뭐에도 불구하고인데 뭐뭐하고 불구하고는 거의 안 쓰인다. 그래서 왜 도치가 일어나니까 그럼 그거 빼고. 자, 그럼 그 다섯 개인데 뭐로 쓰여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것들이, 즉 모래들이, 그 여행객들, 즉 모래들이 점점 흘러내려옴에 따라서 흘러내려올 때가 되겠죠. 이해돼? 이동하면서 부대상이 제일 좋겠네. 뭐뭐 하면서 이동하면서 그 모래들이 이동하면서 점점점 위에서 내려오면서 점점 점점 어떻게 된다? 커진다, 작아진다?
아,
어, 깎이고 부딪히고 쓸리고 하면서 점점 작아지겠죠. 그래서 모래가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If they are lucky 끊어주고 만약 그들이, 그들이 누굽니까? 그 여행객들, 즉 모래들이죠. 모래들이 그 바위들이죠. Rocks, bits, 그 모래 조각들이, 그죠? Rocky bits를 받은 거지. The rocky bits. 위에 있는 뭘 받은 거다? 그 rocky bits, 조그만 그 돌덩어리들이 운이 좋다라고 한다면 a river, 그 강은 may give them a lift all the way to the coast. 그 강은 뭘 제공해 줄 걸지도 모른다. 그들에게 제공해 줄지도 모릅니다. 뭐를요? A lift. Lift가 뭐야? 들어올리다죠. 뭐를? All the way to the coast. All the way to the coast 가로 묶으시고 어디로 가는? 해안까지. All the way 가는 길 내내. 오케이? 그래서 all the way 붙여 무슨 뜻? 가는 길 내내 라는 뜻입니다. 어디로 가는 동안? 해안으로 가는 내내. 오케이? 해안으로 가는 내내 그들을 뭐 해줄 거다? 그들에게 lift. Lift가 뭐예요?
리프트. 우리 스키장 가면 뭐 있어? 리프트 타야지. 올라가서 내려오려면 스키 끼고 올라갈 겁니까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리프트 타고 올라가지. 이때 리프트는 무슨 다? 뭐다? 말 그대로 그 여행객들 여기 있는 조그만 돌들, 즉 모래들에게 뭘 제공해준다? 리프트를 제공해주는 거야. 쉽게 말하면 뭐야? 이때 리프트는 다른 말로 운송수단인 거죠. 뭐라고? 그러니까 운송수단 같은 걸 제공을 해준다고요. 누가? 누가? 강이. 그러니까 강이 어디까지 내려가게? 그러니까 산에서부터 산에서부터 돌이 흘러내려올 때는 굉장히 거친 과정을 통해서 내려오겠지. 근데 어디? 강까지 내려오면 강은 어디까지? 해안가까지 싹 편하게 이동시켜준다고. 이해돼? 편하게 리프트에 태워가지고 이제 지가 굴러갈 필요 없이 리프트에 태워서 천천히 잘 굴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give가 사형식 수여동사이기 때문에 somebody something이죠. 리프트를 제공해준다. 그들에게. There 끊어주고 거기서 자, 그러니까 모래의 최종 종착지가 어디입니까? 모래가 제일 많은 데가 어디야? 모래사장이죠. 해변가잖아. 그러니까 해안가. 그 해안가가 마지막 최종 종착지네. 거기서 they can spend the rest of their years. 그들의 시간의 나머지 시간을 보냅니다. 이때 the rest of their years는 뭐야? 그들의 여생이라는 뜻이죠. 그들의 여생, 남은 인생. 그들의 모래의 남은 인생을 그곳에서 보냅니다. 어디에서? On the beach. 가로 놓고 as sand. 가로 놓고 이때 as는 뒤에 명사니까 뭐야? 이때 as는 전치사가 되겠죠. 뭐로서? 모래로서. 모래로서 어디에서? 해안가에서 그들의 일생을 보냅니다가 되겠네. 이해돼? 개념 아시겠어요? 무슨 여정이야? 자, 이 글의 독해 소재 뭐야?
모래.
이 글의 독해 소재 뭐야? 모래야. 모래 형성 과정이고요.
과정.
그 다음 그 모래가 형성되는 과정이고 흘러내려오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고 어디서부터? 산에서부터 해안가까지 굴러오는 그 여성, 여정에 대한 어떤 그런 이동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글이고 뭐 뉘앙스는 긍정이죠. 자, 그럼 이거 찾아보자. 다 들어간 거. 몇 번이니? 몇 번이니? 일단 모래란 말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이고 그 다음 그 다음 어디로 도착해요?
삼
최종 종착지 해안가죠, 그죠? 뭐 해안가라는 말이 꼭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왜? 어쨌든 모래가 형성되는 과정이란 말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니까 어때요? How 정답 삼 번. How most sand on the beach is formed. 자, on the beach 가로 어디에? 해안가, 그죠? 해안가에 있는 해안가에 있는 대부분의 모래가 형성되어지는 방법이 되겠죠. 무슨 동? 의주 동이 될 것이고 모래란 말 들어갔고 방법이잖아. 형성되는 과정 방법이니까 how라는 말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 형성이라는 form도 들어갔으니까 정답 맞습니까? 맞네요. 정답은 몇 번? 삼 번입니다. 이해돼? 얘들아 꼭 기억하자. 주제문 뭐 들어간다? 독해 소재, 핵심어, 뉘앙스라는 거 넘어갑니다.